자, 육십칠 번 보면 다음 다항식을 전개하는데, 자, 정리하면은, 자, x 플러스 일하고, 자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될 것이고, 빼기, 자, x 플러스 일, 자, x 플러스 이, 자, x 플러스 삼 하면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될 것이고, 얘는 빼기, 자, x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에 x 될, 제곱 될 것이고, 자, 일, 이 곱하니까 이, 이, 삼 곱하니까 육, 삼, 일 곱하니까 삼, x 플러스 에이비씨 다 곱하니까 육. 자, 이렇게 되겠네. 자, 정리를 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될 것이고, 빼기 x세제곱 플러스 육엑스제곱 플러스 어, 얼마야? 십일 플러스, 자, 계산을 하면 십일 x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네. x세제곱 x세제곱 없어지고, 자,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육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육 되니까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a는 x의 제곱 계수는 마이너스 칠이고, 자, x의 상수인 b는 마이너스 십이가 돼서 a 더하기 b는 뭐가 되겠어? 마이너스 십구.